제네시스 지브이칠십 럭셔리 이천이십육이 공식적으로 공개되었고 이미 럭셔리 SUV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제네시스라는 브랜드는 항상 현대적인 럭셔리를 새롭게 정의해왔고 이번 새로운 지브이칠십은 비엠더블유, 메르세데스-벤츠, 아우디 같은 오랜 전통의 유럽 브랜드들과 본격적으로 경쟁할 수 있는 수준까지 성장했음을 보여줍니다. 미래적인 디자인, 첨단 기술, 강력한 퍼포먼스, 그리고 경쟁력 있는 가격까지 더해지면서 지브이칠십은 럭셔리 차량에 대한 기대 자체를 바꿔놓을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지브이칠십 이천이십육은 대담하면서도 현대적이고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제네시스의 시그니처 crest 그릴은 더욱 넓고 당당해졌으며 얇아진 쿼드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에스유브이의 날카롭고 자신감 넘치는 인상을 줍니다. 차체의 비율은 균형감 있으면서도 역동적이고 후드에서 리어까지 이어지는 캐릭터 라인이 매끄럽게 흐르며 쿠페형 SUV 같은 스포티한 실루엣을 만들어냅니다. 리어 디자인도 새로워졌는데 수평으로 뻗은 dual line tail lamp와 스포티함을 강조한 범퍼 디자인이 고급스러움과 미래적인 이미지를 동시에 담아냈습니다. 트림에 따라 이십 인치 또는 이십일 인치 알로이 휠이 적용되어 도로 위에서 한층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측면에서 보면 제네시스가 비율에 얼마나 신경을 썼는지 알 수 있습니다. 짧은 overhang, 넓은 휠아치, 높은 벨트라인은 근육질의 자세를 연출하며 창문 라인에 적용된 크롬 포인트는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과시적이지 않고 절제된 우아함 속에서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럭셔리 SUV 시장의 소비자들이 선호할 만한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메탈릭과 매트 피니시까지 다양한 도장 색상이 제공되어 개성과 품격을 동시에 살릴 수 있습니다. Toyotaspeedcar 실내로 들어오면 지브이칠십 럭셔리 이천이십육이 왜 럭셔리라는 이름을 달고 있는지 단번에 알 수 있습니다. 이 차의 실내는 훨씬 비싼 차량에 있어야 할 법한 고급스러움을 보여줍니다. 제네시스는 단순함, 안락함, 첨단 기술에 집중해 럭셔리 경험을 한 단계 끌어올렸습니다. 부드럽지만 단단한 지지력을 제공하는 나파 가죽 시트, 천연 원목과 알루미늄 마감재, 그리고 곳곳에 사용된 소프트 터치 소재는 실내의 품격을 완성합니다. 대시보드는 완전히 현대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십오 인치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중심에 자리하고 있으며 풀 디지털 클러스터는 선명한 그래픽과 customize 가능한 레이아웃을 제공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반응 속도가 빠르고 직관적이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합니다.
센터 콘솔은 깔끔하고 미니멀하게 정리되어 있으며 로터리 기어 selector와 터치식 공조 컨트롤이 적용되어 미래적인 감각을 줍니다. 실내 무드 조명은 다양한 색상 선택이 가능하고 파노라마 선루프는 실내를 환하게 밝혀 개방감을 극대화합니다. 시트 편의성도 뛰어납니다. 앞좌석은 열선과 통풍은 물론 장거리 주행 시 피로를 풀어주는 마사지 기능까지 제공합니다. 이 열 시트 역시 다리 공간이 넉넉해졌고 등받이 각도 조절 기능이 추가되어 뒷좌석 탑승자도 한층 더 안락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방음 성능도 강화되어 고속 주행 시에도 실내는 거의 정숙함을 유지합니다. 퍼포먼스 면에서도 지브이 칠십 럭셔리 이천이십육은 인상적입니다. 기본 모델에는 이 점 오 리터 터보 사기통 엔진이 탑재되어 효율성과 힘을 동시에 잡았으며 상위 trim에는 삼백칠십 마력 이상의 출력을 발휘하는 삼 점 오 리터 twin turbo V six 엔진이 제공됩니다. 덕분에 이 에스유브이는 럭셔리하면서도 강력한 가속 성능과 자신감 있는 핸들링을 보여줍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는 부드럽게 기어를 변환하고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은 도시 주행뿐 아니라 고속도로, 미끄러운 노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미래지향적인 소비자를 위해 전기차 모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브이 칠십 전기차 버전은 즉각적인 토크와 부드러운 가속, 그리고 인상적인 주행거리를 제공하며 고급스러운 주행 경험과 친환경성을 동시에 충족시킵니다. 또한 급속 충전 기술을 지원해 짧은 시간 안에 상당한 주행거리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주행 감각은 adaptive 서스펜션이 도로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반응해 편안한 cruising부터 역동적인 주행까지 모두 가능하게 해줍니다. 조향감은 정밀하고 민첩하며 전체적인 밸런스가 뛰어나 다양한 주행 환경에서 즐거움을 줍니다. 첨단 기술도 빠질 수 없습니다. 지브이 칠십 이천이십육은 차세대 주행 보조 기능을 갖췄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등은 물론 운전 습관을 학습해 최적의 경로를 제안하는 에이아이 기반 내비게이션 시스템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Surround view 카메라 시스템은 주차를 훨씬 편리하게 해주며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이동 중에도 콘서트 같은 음향을 제공합니다. 안전성 역시 제네시스의 강점입니다. 차체 강성이 강화되었고 에어백 개수가 늘어났으며 충돌 회피 시스템이 한층 빨라졌습니다. 운전자 주의 경고 시스템도 적용되어 장시간 운전 시 안전성을 높여줍니다. 가격은 기본 모델이 약 오만 오천 달러부터 시작하며 V six 엔진이 장착된 상위 trim은 약 칠만 달러, 전기차 모델은 패키지 옵션에 따라 약 칠만 오천 달러 이상이 될 수 있습니다.
독일 경쟁 모델들과 비교하면 상당히 경쟁력 있는 가격대로 동일한 수준의 럭셔리와 성능을 더 합리적인 비용으로 누릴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제네시스 GV 칠십 럭셔리 이천이십육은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닙니다. 제네시스가 앞으로 어떤 길을 걸을 것인지 보여주는 선언과도 같은 모델입니다. 세련된 디자인, 최고급 인테리어, 강력한 퍼포먼스, 첨단 기술까지 모두 갖춘 지브이 칠십은 이제 단순히 경쟁하는 수준을 넘어 럭셔리 SUV 시장에서 진정한 강자로 자리매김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최고의 가치를 원한다면 지브이 칠십 이천이십육은 반드시 고려해야 할 모델입니다.